저 공격이 나왔네. 저런. 야, 이젠 희망이 보이니까 괜찮아요. 일단 희망은 보이잖아? 좀! 아, 주홍날 아까 16개 사뒀으니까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이 페이지 들어갈 때 주홍날 한번 발라야 되겠다. 그래야 되겠어. 아, 왜 또 이걸로 바뀌어있지? 내가 바꿨나? 어제 솔 회수도 못하고 죽었으니까 잊지도 않을 거야. 안 돼! 아, 노야, 심연의 감시자, 원일, 노왕. 그렇게 지금 4마리 잡았습니다. 4마리. 아, 제발 좀, 제발. 아, 조금만 더 하면 됐을 텐데. 이게 왜 자꾸 바뀌어있는지 모르겠다. 원래 죽으면 바뀌나? 아니면 내가 무의식 중에 바꿔놓나?
후. 10번, 10번은 넘겼을걸요? 몇 개 남았냐? 아직은 5개 그대로 있네. 가자. 무명왕도 출혈이 걸리죠? 됐어. 뒤로 회피. 그래, 요거였어. 내가 죽은 공격이. 오. 오, 스태미나 없다. 아, 미치겠네.
아직 5개. 아, 많이 때린 것 같거든요. 아마 거의 빨피 수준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냥 가, 그냥 가. 가다가 죽지만 않으면 돼. 가다가만 죽지 않으면 돼. 제발 깨자. 오, 방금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호. 잘못 잡았네? 짧았어. 오! 아, 진짜 많이 때렸는데. 3개 남았어. 큰일이다. 아, 지금 저거 없으면 못 잡는데. 아, 뭔 놈의 보스야. 노다이가, 아니, 노히트가 아니면 깰 수가 없어. 이 개놈. 그래, 좋아. 아주 좋아. 아, 좋은 시작이다.
위험했다. 자, 아, 또 이거야? 시야 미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때렸어야 되는데. 아. 오! 아. 하하하. 어. 어. 아, 어제처럼요? 그럴 정신도 없으니까. 아, 어젠 뭐하다 그걸 띄웠었죠? 아, 호드릭. 아, 승리의 포즈요? 승리의 포즈는 됐어. 어. 아, 진짜 간신 있겠다. 벌써 노히트 아니면은 사망이나 다름이 없으니까 답이 없다 진짜.
Well, very well then take. Farewell, Ashen One.
와, 좋았어. 이겼다, 이겼어. 용갑주 잡으러 가죠. 도마뱀으로 힐링이요? 아이, 태권군단을 지금 왜 가요? 용갑주부터 잡아야지. 지금 저거 살 돈도 없어서 안 돼요. 그 뭐냐 그거. 아, 그거 뭐지? 아, 어쨌든 저거 살 돈이 없어서 안 됩니다. 망할 놈이 강화를 넣었어. 강화는 풀리고 싸우자, 최소한. 이건 아닌 것 같아. 근데 스피커가 바꿨으면 게임 사운드도 안 들려야 될 텐데요. 조개소녀는 뭐예요? 저 버프 도대체 얼마나 가는 거냐? 붉은 눈을 한 방은 뜨지 않 최소한 방어력은 내려갈 거 아니에요, 방어력. 끝날 때 되지 않았나? 됐다. 야, come on, 와라. 오라고. 아직도 안 죽었어. 그만큼 때렸는데 안 죽었어. 이게 바로 맹인 검사의 힘. 꼬였다. 망했네요. 같이 오면은 못 이겨요. 따로 온다.
아우. 아, 주옥날 안 바꿨구나. 아우. 주옥날만 아니었어도. 등을 보이지 않았으니까 무사히 수치 아니라고? 죽고 나서 수치 따질 겨를이 어딨어. 죽으면 끝이지. 오! 야. 아, 이거 얘 이 상태로 싸우면 너무 답이 없는데. 오, 한 방 안 떴어. 맞았다, 근데. 아, 무슨 패링을 몇 번을 해야 죽는 거야, 얜. 세 번. 정답 세 번. 자, come on. 미친 콤비 플레이 쩌네. 제가 방패로 때린 다음에 뒤치기를 바로 싹. 푹찍. 이 미친놈의 콤비 플레이. 아, 여기 진짜 헬은 헬이네요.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다시 한번. 아, 여기서부터 다시야.
아, 제가 저것만 안 걸어도. 이쪽부터 가볼까? 에루시는 특별히 막 어려운 놈들 없으니까 다 무시하고 가면 되니까요. 굳이 꼭 잡아야 될 놈들이 없으니까 괜찮아. 왜 저거 안 됐냐. 아, 망했다. 망했어. 얘 왜 안 밀려 떨어져? 아, 미치겠네. 아, 진짜 간신히 꼼수를 생각해냈더니만. 발차기! 아, 그러네. 발차기를 생각을 못했네요. 맞아, 발차기가 있었어. 발차기. 얘는 눈도 밝지. 달려온다, 달려온다. 등짝의 수치는 검사의 아니지. 등짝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 54death 맞나?
Oh, majestic!
힘내요, 로스릭 기사.
이미 힘내고 있는 애들한테 더 힘을 내라고 하면 어떡하라고. 지금 쟤네 겁나 힘내고 있잖아요. 이 개노답들. 다시 한번. 오케이! 스태미너!
이게 더 어려운 것 같다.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으니까 그냥 죽여. 아, 근데 얘는 이렇게 죽이지 않으면은 너무 오래 걸리는데. 예, 버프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냥 가서 패볼까? 오! 오케이. 좋아. 기사의 5트째, 아 6트째. 5die 했으니까. 50death로 무희를 끝냈으니까 지금 5die 한 거예요. 5die. 5death. 오케이, 승산이 보인다. 여기만 벗어나면 9강은 찍을 수 있다고. 아, 또. 쟤 간다. 또 왔어! 같이 온다. 자, 하면 요걸로 끝내고. 다시 도망. 제발 죽어라, 이걸로. 이걸로 제발 죽어. 오케이. 얘만 죽이면 돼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저래? 굳이 뒤잡을 노리는 이유요? 뒤잡 아니면 잡기 힘들잖아요. 무슨 보스 한 마리 깬 것 같다. 아, 힘들어. 오랜만에 제가 초조해하는 걸 보는 것 같다고요? 그 전에도 초조해했던 것 같은데. 요번 플레이하면서 이미 많이 초조해하지 않았나요?
창은 parry 어렵던데요? 창은 타이밍이 두 개예요. 그냥 바로 찌르는 거랑 그 엇박자 좀 심하게 찌르는 거. 바로 찌르는 게 운 좋게 나오면은 그냥 괜찮은데 가끔씩 그 엇박자 공격 섞여 나오면은 죽어요. 아마 지금 상태로는 한 방 정도면은 반피 이상은 뺄 거야. 페이크 걸잖아요, 이제. 검 패링은 몰라도 창 패링은 타이밍 나뉘어서 어렵던데. 물론 뭐 개인차가 있긴 하겠죠. 저는 다른 애들은 몰라도 창기사는 안 하는 게 낫더라고요. 애초에 근데 패링은 잘하는 사람 외에는 쉽다고 느낀 사람 없어서 좀 어느 정도 실력 되는 사람들 말고는. 아싸. 데미지는 확실히 세다. 데미지는. 얘네가 그냥 두 방에 쓱싹이니까 진짜 데미지만은 하나도 꿀릴 게 없긴 한데. 강공 한 방에는 안 죽는구나. 아니요, 100대, 이건 100death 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100death 페널티를 걸고 했으면은 몹들 다 피해갔겠죠. 보스만 잡았겠죠. 일단 기본은 100death를 넘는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100death를 넘긴다고 특별히 무슨 그런 건 없습니다. 한 1500death 몰라, 1000death.
자, 여기까진 됐고. 아니, Dragon Breath 잘못 가면은 한 방에 가겠다. 바로 달려가지고 저쪽으로 들어갈까? 지금 소울이 얼마나 모였죠? 감소율. 아, 처음 봤어 지금. 아, 감소율이 한 마이너스 200부터 시작하나 보죠? 미친, 이게 뭐야. 물리공격은 110, 아니지, 217%로 받고, 마력은 185%로 받고, 화염은 190%로 받고. 이게 뭐야? 레벨업이나 하고 오죠. 원래 230% 받아야 되는데 저것 때문에 어느 정도 되나봐요. 그 기본 스탯 올라간 거랑 저 누더기지만 어쨌든 입고 있는 거.
Well, very then hey.
그나마 다행이네.
Farewell.
자, 아직 쐐기석, 쐐기석 덩어리 모였다. 4개 모였다. 4개. 좋아, 8강. 아, 오늘 용갑주 깨고, 설리번 깨고, 엘드리치랑 용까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정도면 끝나겠다는데. 생명력 올려봤자 한 대 맞으면 죽는 거 아니냐고요? 네, 쫄몹한테는 최소한 한 대가 두 대 되는 효과 정도는 있으니까 두 대가 세 대 정도 되고. 올리긴 올려야 돼요. 달리자.